아,
제품이고요.
자, 열교환기
열교환기.
네, 자, 열교환기.
갑니다.
자, 열교환기 여기 보시면 여기 밸브 있습니다.
네.
밸브 쭉 있어요. 밸브 밑으로가 저희 겁니다. 위는 저희랑 해당사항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똑같이 말씀드려서 여기서 물이 떨어진다, 저희가 해드려요. 저기서 물 떨어지면 저희가 해결 못합니다. 그 다음에 색깔을 보시면 분홍색, 하얀색, 빨, 아니, 분홍색, 노란색, 흰색, 파란색 있어요. 분홍색이 난방이고요. 저기 왼쪽에 보시는 하얀색, 노란색은 급탕. 근데 여기서 하얀색은 공급, 노란색은 환탕, 돌아오는 라인, 저 파란색은 급수입니다. 저 급수는 부스터 펌프가 압을 밀어줍니다. 그래서 난방은 밀폐되어 있는 곳을 계속 회전만 시키는 거예요. 저희가 난방을 쓰지 않지 않습니까? 바닥 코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이 이 펌프가 밀어서 저기 있는 열경기 통과해서 세대 한 바퀴 돌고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예?
어, 저희가 에프씨유하고,
예. 에프씨유하고 저기 세대 쪽에는 남, 바닥으로 갈 거 아니에요.
네.
예, 그쪽 다 돌아서 오는 거죠.
아, 이게 들어간다고?
예, 그게 이 난방입니다.
아, 네네네네.
예. 자, 급탕은 저희가 사용하는 물이에요.
아.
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 접촉을 하기 때문에 펌프도 마찬가지로 서스 재질로 쓰고 배관도 다 서스긴 하지만 특히 얘, 이 펌프는 주물인데 얘는 서스입니다. 그래서 서로 틀립니다. 그래서 서스는 녹이 안 쓰기 때문에 이 제품을 쓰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쪽에 그 하얀색이 공급을 해줘서 환탕 쪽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순환시킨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하얀 쪽이 이제 급탕 쪽으로 가가지고
노란색으로 옵니다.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네.
상당히 루프 커가지고.
분홍색하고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되면 큰일 나고요. 자, 이 판넬 안에 보시면 얘도 똑같이 요게 인버터입니다. 아까 저 비슷한. 저거는 동량이 좀 큰 거고 얘는 좀 낮은 근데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똑같은 버튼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얘도 메인 차단기가 있고요. 난방 일 번, 이 번, 삼 번, 급탕 일 번, 이 번으로 잡혀 있고요. 요게 조작 스위치고요. 그래서 여기 마그네트하고 이오씨알이 있는데 요렇게가 일 번, 이 번, 삼 번, 급탕 일 번, 급탕 이 번 이런 식으로 잡혀 있어요. 급탕은 삼백육십오 일 가동을 하기 때문에 인버터라는 기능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난방은 겨울철만 쓰고 속도제를 아까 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이코스타에서. 그렇기 때문에 인버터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나눠져 있고, 문을 닫아보시면 자, 여기에는 급탕이 먼저예요. 급탕 일, 이, 난방 일, 이, 삼. 한 대 안에는 난방 일, 이, 삼, 급탕 일, 이가 돼 있어요. 여기 밑에 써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한 대를 닫았을 때 순번대로 음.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급탕 일 번, 이 번, 난방 일, 이, 삼. 그래서 이렇게 딱 보기 좋게 해놓고, 급탕에는 스위치가 하나가 없어요. 난방은 하나가 더 있고, 그죠? 이렇게 보시면 틀리죠? 자, 급탕은 아까 말씀드린 속도 제어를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인버터의 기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이냐 수동이냐. 수동은 여기서 제어를 하는 거예요, 직접. 근데 자동은 방지실에서 무조건 제어가 들어가요. 저희는 메인 컨트롤러가 없기 때문에 얘는 깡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명령이 오면 돌고 명령 잘리면 끄는 거고, 그게 망가졌다 그럼 여기 오셔서 수동 놓고 돌리시면 돌아요, 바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난방에는 보시면 하나가 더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는 수동 자동이 있고요. 인버터 정지 바이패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일 번을 기준으로 할게요. 수동 놓고, 자, 인버터 상태에서 돌리면 돌아가는 게 보시겠어요? 이 맨 앞에 거 천천히 돌죠? 지금 천천히 네. 돌죠? 자, 이걸 끄고, 자, 이제 바이패스로 한번 전환 시켜 볼게요. 얘도 삼 단 스위치입니다. 정지, 바이패스. 돌리면 바로 돌아요. 그죠? 네. 돌아가는 게 틀리잖아요. 바이패스는 이게 바이패스 놓으시면 앞에 인버터는 또 전기가 죽어요. 전기가. 스위치 한번 인버터로 놔보시겠어요? 거기서 그러면 전원이 살아요. 살죠? 왜냐면은 이 전기를 인버터하고 직기동하고 같이 쓰면 쓸 수가 없어요. 쓰면 쇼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인버터냐 바이패스냐 두 가지 정해놓고 평상시에는 인버터로 다 사용을 합니다. 이걸 언제 쓰느냐? 첫 번째, 인버터가 문제가 생겼어요. 또는 여름에 순찰 도시면서 난방은 여름에 사용을 안 하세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버터 안쪽에는 이게 주철이에요. 이 안 임펠라도 주철이에요. 그러면 주철과 주철의 이 공차가 영 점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밖에 안 돼요. 그 상태에서 물이 유입이 되면 스케일이 낍니다. 그러면 얘를 스케일이 나중에 부-, 이게 스케일이 생기면서 딱 붙는 현상을 저희는 고착이라고 그래요. 고착은 무조건 관리 포인트고 비용이 나갑니다. 그러면은 안 돌아가요. 인버터는 천천히 속도를 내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힘이 딸려서 얘가 트립을 가래요. 그럴 때는 바이패스 전환하시고 전기 딱 넣으면 얘가 팡 힘을 줘요. 한 번에 육십을 돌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한 번씩 펌프를 가-, 가동을 하셔야 돼요. 얼마 동안 하느냐? 약 십 초 정도만 와서 여기 오셔서 요거를 자동이 있는 거를 수동에 놓고 인버터 놓은 상태에서 돌려보세요. 그리고 여기 오셔서 얘가 날개가 도는 걸 확인하시면 돼요. 어, 돌아가네. 그럼 오셔서 끄시고 자동 놓고 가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얘가 웅웅 거리고 안 돌아요. 또는 트립이 걸려요. 그때는 바이패스로 전환하셔서 얘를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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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일 초씩 일, 이 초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 그 상태로 얘를 십 분 정도 돌려놓으시고 끄셔야 돼요. 왜냐면 고착이 발생한 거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했는데 불구하고 얘가 우웅 하고 안 돌아, 바이패스도. 그러면은 여기서 하셔야 될 거는 요 볼트 세 개를 풀어요. 그럼 망이 이렇게 나와요. 이 안에 날개를 저 안에 실링 있는 거를 일자 도라이버로 빼고 망을 빼면 날개가 빠져요. 그래서 축이 요만큼 나와요. 이 팬을 뺐기 때문에 거기다 파이프렌치를 딱 걸어요. 그리고 망치로 한번 쾅 쳐요. 여기 돌려요. 돌아가면 다시 조립을 하시고 쟤를 바이패스 수동 놓고 십 분간 돌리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쾅 쳤는데 안 돌아가. 그땐 저희를 부르셔야 돼요. 이거는 고착이 심하기 때문에 여기서 다 분해를 해야 돼요. 그럼 비용이 좀 많이 나와요. 안에 실도 갈아야 되고 안에 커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순환 펌프 난방만 여름에 뭐 한 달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정도는 그냥 돌리시는 게 좋다는 예방이에요. 말 그대로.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요게 열교환기입니다. 요 네모난 판이. 자, 여기는 요 조만하고 여기는 좀 길어요. 난방에는 열교환기 일 단이고요. 급탕에는 열교환기 두 개가 있어요. 위에 아래 하나씩. 그래서 얘는 세관을 해주셔야 돼요. 세관 언제 하시냐? 이번에 교육, 이번에 교육 끝나고 입주하시고 내년에 여름 때 세관 한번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후부터는 이 년에 한 번씩 권장을 드려요. 세관하는 목적은 전체를 다 물을 세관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열교환을 시키는 이 열판들을 뜯어서 세척을 하고 조립을 하는 거예요. 이걸 안 하고 묵혀두시면 열 효율이 떨어져요. 그 얘기는 뭐냐? 올해는 난방한다고 사십 도 세팅하셨는데 내년에 사십 도면 추워요. 그럼 온도를 좀 올려요. 내후년에 더 올리겠죠? 계속 온도 올려요. 왜냐면 효율이 떨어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년에 한 번씩 세관인데 준공 후 일 년, 첫 번째 일 년 때는 무조건 하시는 게 좋아요. 한 번 정도는. 나중에 세관은 이 동탄 지역도 있고 저희, 저희도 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견적은 드려요. 그때는 이 측면에 붙어있는 명판을 하나, 둘, 셋. 이게 한 세트입니다. 이걸 찍어주시면 저희가 견적을 드려요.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하나,
셋. 예.
여기 두 개 들었, 여기 두 개 들었어?
요게 한 세트. 예. 여기는 예열, 제열로.
이 단, 이 단짜리. 어, 예, 예.
예, 예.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잡혀 있고요. 여기는 똑같은 게 여기 하나, 위에 또 하나가 있어요.
보통보다 되게 작다.
두 가지로 보시면 이해되셨나요?
세관이란 게 열관기를 분해해서 안에를 깨끗하게 청소한다 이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네, 그거.
예, 예, 예.
예.
음.
그 준공 일 년에 한번 해라고 했는 얘기예요?
아, 왜냐면은 처음에 저희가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라고 처음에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나중에 이, 이 제조업체에서는 일 년에 무조건 준공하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기본 한 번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 년에 한 번씩. 근데 지역난방에 문의하시면 지역난방은 일 년에 한 번씩 하라고 얘기를 하고, 저희는 첫 해만 일 년 하고 그 다음부터 이 년에 한 번씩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 거죠. 저희가.
뭐 여름에 여름에 안 할 때 그때
여름에 난방 안 쓰니까. 자, 여기 보시면, 잠깐 보시면 요렇게 열판이 다른 현장인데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을 분해해서 이렇게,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요렇게 색깔 있게 빌죠. 요거는 세대로 가는 라인. 요런, 요런 색깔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이건 다른 현장에 뜨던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하얗게 있잖아요. 요런 게 지역 난막 쪽 색깔이 구분이 돼요. 나중에 오래 쓰다 보면은 일 년 뭐 지난 거 해도 요런 식으로 분해를 해서 세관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약품 투여기. 약품은 저 앞에 제가, 제가 저번에 갖다 놨고요. 약품이, 약품 한 통당 저희가 다섯 통을 지급을 해드렸습니다. 저기는 다섯 통이 더 있을 거예요. 저거는 사우나 거.
한 통당 다섯 개라는 얘기가 뭐지?
요 통당 다섯 개를 드리고, 드리고 있고요.
요거 하나에. 아.
그러면은 여기 세대는 뭐 요 열변기는 다섯 개면 끝이냐? 그건 아닙니다. 저희가 처음에 계약된 부분이 그거기 때문에 다섯 통을 지급을 해드리는 겁니다.
저게 청관제죠?
이게 설비 보호제, 예, 청관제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관제. 설비보호제.
약품은 그냥 약품만 백 퍼센트 사용을 합니다. 물 희석 안 합니다. 약품은 유효기간은 이 년이고요. 약품 출고되는 건 이 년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섯 통을 다 넣으시면 저 약품은 한 통에 이십 킬로그램예요. 리터가 아니고. 그래서 다섯 통을 다 넣으면 대략적으로 한 팔십오 리터 정도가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나중에 꺼주셔야 하기 때문에 교육을 드리는 거예요. 처음에 약품을 다섯 통을 다 집어, 순서를 좀 기억하셔야 돼요. 처음에 약품을 다섯 통을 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팔십오 리터가 정도가 딱 나와요. 그럼 거기다 색깔을 딱 표시하시고, 두 번째, 요 호스 끝에 밸브를 오픈을 시킵니다. 음, 이렇게.
오픈시켜요. 그 다음에 세 번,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콘센트를 여기다 꽂습니다. 콘센트를 여기다가. 그 다음에 네 번째 꽂으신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에 약품 투입 전원이 있습니다. 요거를 투입하시면 저 콘센트 전기가 살아요. 이때. 그러면 여기서 어떤 소리가 나냐면 여기 안에 있는 이 장치가 윙윙 소리가 나요. 그때 이 앞에 보시는 투명한 호스 앞에 보시는 거 요 꼭지 잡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만 돌리세요. 그럼 약품이 좀 있다가 여기로 나오는 게 육안으로 보여요. 그때 잠궈 주시면 돼요. 여기도 모터가 있어서 에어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약품이 여기로 들어가는데 약품은 분당 오십 씨씨가 들어갑니다. 저희가 세팅한 거에 따라서. 그러면 뭐 여기서 쭉쭉 빠지는데, 어, 만약에 오늘 약품 넣으시는 날이라고 가정을 하고 아홉 시에 준비를 땅 하시고 밸브 열고 저거 하고 다 해서 약품 넣었어요. 그러면 점심을 드시고 오세요. 그러면 아홉 시부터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네 시간이 흘러요. 그때 빠진 양을 계산을 하셔서 나중에 십오 리터 정도에서 꺼주셔야 돼요. 끄는 거는 앞에 스위치 끄고 밸브 잠가주시면 돼요. 자동으로 안 꺼져요. 만약에 깜빡하고 어, 끄는 걸 깜빡하셨어. 그럼 이 안에 모다가 타요. 얘도 묻어서 공회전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 이 부분을 바꾸셔야 돼요. 비용이 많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만 데이터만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시간 넣었더니 이만큼 양이 빠지더라. 그럼 여덟 시간이 이만큼, 열여섯 시간이 이만큼, 요 데이터를 갖고 계셔서 다음에 이제 약품 넣으실 때는 요 한 통 넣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다, 며칠이 걸렸다, 이런 데이터를 관리해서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저희가 따로, 저희도 꽤 넣어본 적이 없어서 그것까지 시간을 정확히 모르겠고,
십오 리터요? 얼마를 넣으라고요?
아, 바닥에서 눈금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십오 리터 정도 남겨놓고 꺼달라는 거지.
아, 십오 리터 남기고, 그러면 아까 팔십오 리터라 그랬나요?
예, 왜냐면 저기 다섯 통 넣으면 대략적으로 그 정도 들어갈 거예요.
팔십오 리터에서 십오 리터, 예,
여기다 표시를 딱 하시고, 표시를 하시고, 점심을 드시고 오시면 네 시간이잖아요.
예, 예,
만약에 네 시간에 이만큼이 빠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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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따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끄시면 된다는 거죠. 그 얘기는. 그리고 그 데이터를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나중에.
다섯 통을 넣으면 팔십오 리터고, 거의 바닥으로 십오 리터 남을 때까지 넣어라.
예. 근데 이거를 오늘을 내가 이만큼 넣고 내일 넣어도 되냐?
이 말씀이시네요.
상관없어요.
예.
근데 야, 그 제가 말씀드린 약품은 유효기간이 이 년 정도니까 이 년 정도 안에 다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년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 약품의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느나 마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투입하는 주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기는 일 년에 한 번 정도고요.
일 년에 한 번?
어, 넣는 때는 간열난방 또는 세관 작업을 하고 보름 있다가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겨울에는 난방을 하기 때문에 난방을 못 끄기 때문에 못하고, 여름에 어, 장마철 지나면 장마철 때 막 틀잖아요. 그때 넣, 약품을 넣어주시는 게 좋죠.
아, 지금 넣는 게 아니고.
지금은 뭐 굳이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는데, 보통 얘는 한 올해는 지금 말고 내년 정도부터 넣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 관리소에서 아 우리는 당장 넣을 거야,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건. 지금은 현재 이 모든 물이 깨끗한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통 넣으라고는 안 하고, 한 일 년 정도 쓰면 아무래도 스케일이 조금씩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니까 그때 넣어주는 걸 추천드리는 거고, 저 약품을 다 넣었을 때는 이 여기 있는 물이 깨끗해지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약품을 넣어서 조금이나마 그걸 희석하기 위해서 넣는 거지, 백 퍼센트 좋다 그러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넣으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금밖에 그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넣으라고 말씀드리고, 안 넣는 것보다 낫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넣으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얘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저 통이 한 통당 대략적으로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아파트 돈이 많으면 음. 많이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주 다 주던데, 이거.
네?
매주 주던데, 전부.
어, 글쎄요. 저희는 약품을 판매하고 나중에 수질 검사 이것까지 해드리는데 저희가 따로 넣지는 않아요. 저희가 하지는 않습니다.
아, 거기서 안 넣어준다고요?
예, 예, 넣는 건 관리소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지, 왜냐면 저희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한참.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하지 않고 판매하고 성분 검사까지는 해드려요, 저희가. 근데 그 이상은 저희가 안 하게 됩니다. 혹시.